지나간 양력 2월 3일이 입춘이었습니다. 입춘은 24절기 중에 새해의 첫째 절기로 대한과 우수 사이에 있는 절기입니다. 입춘이 되면 보통 대청소를 하고 농기구들을 꺼내어 손질하면서 한 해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입춘은 음력으로 주로 정월에 드는데 어떤 해는 정월과 섣달에 두 번 드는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재봉춘이라고 합니다. 입춘은 새해의 첫째 절기이기 때문에 농경의례와 관련된 행사가 많습니다. 입춘이 되면 도시나 시골 할 것 없이 각 가정에서는 기복적인 행사로 좋은 글귀들을 써서 대문 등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기도 하는데 이를 입춘축이라 하며 다른 말로는 입춘첩, 입춘방, 춘련, 입춘서 또는 춘축이라고도 합니다. 글씨를 쓸 줄 아는 사람은 입춘축을 직접 자기가 써서 붙이고 글씨를 쓰지 못하는 사람은 남에게 부탁하여 써서 붙이기도 합니다. 입춘이 드는 시각에 맞추어 붙이면 좋다고 하여 밤중에 붙이기도 하지만 상중에 있는 집에서는 써 붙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입춘축으로 가장 유명한 글귀는 역시 입춘대길 건양다경인데 봄이 시작되니 크게 길하고 경사스러운 일이 많이 생기기를 기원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글귀는 조선시대 남인의 거두 미수 허목이 만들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외의 대표적인 입춘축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소문만복래, 웃으면 만복이 온다. 춘도문전 정부기, 봄이 문 앞에 오니 재산이 는다. 부모 천년수 자손 만대영, 부모는 장수하시고 자손들은 오래도록 잘 살게 된다. 거천재 레백복, 온갖 재난은 사라지고 수많은 복이 찾아온다. 절기 자체가 농사를 위한 기준일인데다가 입춘은 그 첫 번째였으므로 한 해 농사를 점쳐보는 소소한 놀이들도 했었다고 합니다. 가장 유명한 것이 멀쩡한 보리뿌리를 뽑아서 그 수를 세어보는 것인데 뿌리가 셋이면 풍작, 둘이면 평년작, 하나 또는 아예 없으면 흉작이라는 것입니다. 입춘에 관련된 속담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입춘 추위는 꿔다 해도 한다. 이 뜻은 입춘이지만 날씨가 춥다는 의미로 반드시 입춘 무렵에는 추위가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입춘 거꾸로 붙였나? 입춘이 지났는데도 날씨가 몹시 추워진다는 속담으로 절기상으로는 봄이지만 날씨가 춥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입춘에 오줌도 깨진다. 비로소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이지만 그 무렵의 추위가 매서워 오줌독이 얼어서 깨질 만큼 추위가 강하다는 뜻입니다. 가게 기둥의 입춘, 이 뜻은 추하고 보잘것없는 초라한 가게집 기둥에 입춘대길이라는 거창한 글귀를 써 붙인다는 것으로 제격에 맞지 않아 어울리지 않다는 뜻입니다. 원래 입춘첩은 양반집이나 정승집에 잘 지은 집에 서 붙이던 글인데 가게집 기둥과 같은 허름한 곳에 서 붙였으니 격이 맞지 않음을 빗대어 나타낸 말입니다.